우주 최고의 시사주간지 한겨레 이십일을 만드는 네 명의 기자가 모였습니다. 일,
이,
삼.
사.
사기자 지금 시작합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기자 김규원입니다.
이 기자 김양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삼 기자 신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사기자 류석우입니다.
네, 이번 주부터 저희가 월목 라이브 대신 어, 새로운 프로그램 사기자로 어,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네 명이라서 사기자 그런 건 아니죠?
저희가
제가 볼 땐 그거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시청자, 뭐 독자와 이제 사귄다.
예.
뭐 그런 취지도 있지 않은가.
아, 예를 들면 방송을 잘해가지고 독자들한테 우리랑 좀 사귀어달라 뭐
음,
예.
이런.
네, 뭐 그렇죠. 어울리다, 사귀다, 뭐.
네. 네.
네.
가장 또 설레는 순간이잖아요. 우리 사귄, 사귀는 게.
예.
<laughs> 그래서 독자들과
네.
네.
근데, 근데 우리 지금 네 명 가지고 이게 독자들이 사기로 들어올까요?
이런 감정, 예.
아, 그렇죠.
약간 우리 또 약간 뭐 김규원 선배도 계시고 괜찮겠습니까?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예.
예, 한번.
네.
네.
제가 요거 사기자 보면서 검색하다가 알게 됐는데 삼귄다는 말이 요즘 엠지 사이에서 되게 유행이래요.
네.
오.
아.
삼긴다가 뭡니까?
삼귄다.
네.
사 전에 삼.
아.
이어서 알아가는 단계를, 아, 이거, 이거 제가 쓴 말이 아니고요.
아. 예.
예.
아, 저를 향해서 그렇게 반응하시면 안 되고, 네.
예. 김규원 선배
근데 보통, 예.
네.
최근에 뭐 배워오셨잖아요. 요즘 뭐 요즘 말.
아, 그 여기는 뭐 비담도 있다 뭐 이런 얘기 정도. 네. 근데 사, 삼긴다는 거는 그러니까 썸 탄다 이거하고 비슷한 말이군요.
그렇죠.
그죠?
썸! 선배들 썸이란 단어는 아시죠?
그럼요, 알죠.
예.
예.
네.
뭡니까, 썸이?
그 사귀기 전에 삼기는 게 썸 아닙니까?
네,
어,
그거 당연한 거죠, 물어보시고.
맞아요. 네.
그렇죠.
적용이 빠르시네요.
어쨌든.
네.
예전에는 뭐 something이라고 얘기도 했죠.
네. 네.
something 있냐 너 누구랑 뭐 이렇게.
네.
우리 사기자 오늘 첫 방송인데요. 다들 각오 한마디씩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자신의 목표, 그리고 그 목표가 달성됐을 때 어떤 일을 할지 이런 것도 재밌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저는 사실 이게 일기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두가 일의 자리에 올라가면은 어깨에 좀 뽕이 들어가고 좀 기고만장해가지고 예전에 뭐 모 검찰총장도 총장 되기 전에는 굉장히 겸손했다고 하더라고요. 되고 나서는 갑자기 이제 마약한 사람처럼 막
그렇죠.
기고만장 하는데 우리 저 일기자 저 독주를 막는 거 그거를 제 목표로 삼을까 합니다.
어.
예.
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한번 바로 컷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저 뽕에, 어, 물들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지금 한 이천 명 정도 구독자 되는데요.
네.
일만 명이 되는 날 이제 저희 이 사무실에 에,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는 그거 아니었잖아요.
아, 그, 왜냐면 원래 아까는 팔굽혀펴기 십 회였는데 제가 할 자신이 없어서 금방 바꿨어.
예, 예, 예. 오리걸음 어떻습니까? 일 층부터 한겨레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아, 예, 한겨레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네.
좀 더 재밌는 목표를, 어, 어, 그렇죠.
갑자기 사기자 너무 기대됩니다. 예.
사기자.
저희가 이 한겨레 이십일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육 개월 전에 한 천삼백 명 정도 구독자가 지금 육 개월 동안 두 배를 올렸거든요.
예. 네. 그 자꾸 오픈하지 맙시다, 그런 거.
아, <laughs> 제 목표는 삼 개월 동안 백 배 올리는 거거든요.
네.
오.
이게 저는 분명히 가능하다 봅니다. 근데 거기까지 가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열 배가 됐을 때, 열 배가 됐을 때 구독자분들 다섯 명을 초청해서 제가 맥주를 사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
와.
그러면 내가 치킨 사고,
제 돈으로. 어, 그렇게
네, 좋습니다.
예, 사기자고 맥주 사시면 되겠네요.
저도 거기 끼겠습니다, 그냥.
네네.
아니, 아니요.
돈은 안 내겠습니다.
네.
선배는 끼지 마세요.
네.
네.
<laughs>
<laughs> 맥주 사고 치킨 사고 아주 좋습니다. 예. 이 기세를 몰아서, 어, 멋진 방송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본 방송 일부 들어가기 전에, 어, 가볍게 입을 풀, 풀 얘기 한번 좀 하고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주말에 그 최근에 개봉한 영화 서울의 봄이 사백육십만 관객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엄청난 속도고 올해 들어서 뭐 두 번째 천만 영화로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 혹시 사, 서울의 봄 보셨습니까?
음. 저는 어제 밤에 심야로
아, 음.
오,
본지 이제 열두 시간도 아직 안 지났는데요.
아주 싱싱한 그 영화평이 나올 수
예.
예.
있겠네요. 어떻습니까?
어, 이게 사실 저희가 뭐 중고등학교 때나 학생 때 다 이제 글로, 책으로 다 배웠던 내용들인데 이거를 어떤 영화적인 요소로 해서 만드니까 정말 몰입이 잘 되고, 아, 오늘도 아침에 와서 이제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네. 몰입이 잘 될까요? 그, 이 육군 영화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저기, 저기, 사기자는 공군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육군들의 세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쵸. 그렇게 공군과 육군을 나누는 것 자체가 군대에서 제대로 교육을 못 받았다는 거죠.
전선을 간다 부릅니까, 공군도?
저기 빨간 보람, 아, 저, <laughs> 빨간 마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예. 전선을 간다 부릅니까?
전선을 간다 부르죠. 전우 부르죠. 다 똑같습니다.
예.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명대사 있지
잠깐,
아는지 모르는지.
않습니까?
이 기자는 이 기자 부대 출신입니까?
예.
저는 삼십사 다 포병입니다.
네. 이번 저 그 서울의 봄에 나오는 그 십이 십이 쿠데타와 관련이 있는 부대죠.
예. 그렇죠.
그, 그렇죠.
삼십사에 나옵니다. 삼십,
행수산, 행수산 쪽에 있는 부대인가요?
그거는 이제 본부고, 저희는 이제 문산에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저기 미필한테는 재미없는 얘기예요.
아,
그렇죠.
네, 좀 <laughs> 영화 얘기를 좀 해주시죠.
요, 여기까지. 네네, 영화 얘기를 좀 해보죠.
예.
이 영화가 이 신군부의 쿠데타, 십이 십이 쿠데타를 어, 문재인 정부 이후에 어떤 검찰의
네.
음.
굉장히 적극적인 정치 개입, 이것과 특히 이제 윤석열 정부의 등장, 이것과 연결 짓는 그런 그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제 사실 이, 이- 여기서 이제 그 전두광이 얘기했던 것 중에 이게 동해안 사령부로
네네.
음.
동방사라 그러죠. 동해안 방위사령부로 발령을 내니까 그때부터 이제 뭔가 뒤집어야 된다는 결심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공무원들 특히 군인들 어떤 이 하이라키가 확실한 데서는 굉장히 그 인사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유- 윤석열 대통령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본인이 사실은 그 징계를 하려고 그러고 여러 가지로 자기 수사하는 거에 대해서 못하게 하려고 그러고 자기 측근인 그 한동훈 당시 검사장을 어 징계를 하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좀 다른 마음을 크게 먹은 게 아닌가.
음. 음.
좀 약간 이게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아닌가요? 너무 오버한가요?
네, 어쨌든
제가 볼 땐 굉장히 적절한 설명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런데
<laughs>
예.
어쨌든
생존을 위해서.
부산 고검에 보낸다고
신군부를
네, 네.
하니까 동해안 사령부에 보낸다고 하니까 좀 느낌이 그냥 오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독자로서.
네.
아무리 그래도 지금
예.
음,
이천이십삼 년이고 이때는 이제
네.
음,
군사 쿠데타였는데
네.
음,
조금 이제 독자들 중에는 아, 그걸 비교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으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느낌은 비슷할 수 있지만,
음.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영화 보면서 사실 뭐 보신 분들 아- 잘 알겠지만 엄청 분통이 터지거든요. 열불이 나거든요. 스트레스 지수가 정말 최고로 올라가는데 그 이후에도 이런 열불 나는 상황이 있었어요. 뭐냐면 전두환 노태우를 어, 김영삼 정부 시절에 처벌을 해서 어, 중형에 처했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김영삼 말기에 김영삼 대통령과 김대중 당선자가 어, 두 사람 다 사면 복권을 해줘서 다 풀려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게 일종의 동서화합의 취지였던 것으로 예, 뭐 배웠는데요. 뭐 어, 사실은 그때도 어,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고, 사실 지금 서울의 봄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는 게 이제 전두환 씨의 타계 이후에 한참 된 상황에서도 그 시민들은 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법적인 사면, 정치적 사면과 국민들의 사면은 되게 다르다. 저는 그거를 이번 영화를 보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아, 어땠습니까?
예, 이 영화가 저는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 게 이게 뭐 이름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실화를 기반으로 바탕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좋은 게 영화를 보고 나서 스스로 계속 찾아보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 이후에 뭐 이 역사 공부 스터디 모임 이런 것도 화제가 될 정도로 그래서 이 국민들이 영화를 보시면서 그때 어떤 그 역사적인 평가에 대해서 나름 다시 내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다은 기자 말처럼 그때 뭐 권력을 쥐고 있던 김영삼, 뭐 김대중 전 대통령이 사면을 했지만 지금 국민들을 그걸 보시면서 다시 한번 그걸 평가를 내리기 때문에 뭐 이제 정치적인 사면과 별개로 우리 이제 역사의 인식에 좀 다르게 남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영화를 통해서.
음, 알겠습니다. 아직 국민들의 마음속에선 사면이 안 됐죠.
예. 예.
그죠?
충분히 처벌도 안 됐고요. 어, 그렇습니다. 영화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어, 더 많은 이야기 나눌 텐데요. 본격적으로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네, 그럼 본격적으로, 어, 사기자 일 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부는 저희가 오늘의 이십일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어, 오늘의 이십일 어떤 코너입니까?
예, 이게 한겨레 이십일이 매주 잡지를 하나씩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어, 오늘의 이십일, 그러니까 이- 저번 주에 만든 잡지 중에서 저희가 정말 이거는 어, 소개를 꼭 해주고 싶은, 해드리고 싶은 기사 한두 개 정도를 어, 취재 그 뒷이야기와 함께 좀 자세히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이번에 그 누가 준비하셨죠? 첫 번째 것은?
첫 번째 주는 제가 <laughs> 쓴 기사인데요.
아, 예.
이게 꼭 제가 써서 가져왔다기보다는 좀 이런 한겨레 이십일과 아주 좀 잘 맞는 어, 기사 주제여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네.
이게 그 원대리의 자작나무 숲 아시는 독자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혹시 가보신 분들 계신가요?
그 유명하죠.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네.
사진이 유명하더라고요.
이 자작나무 숲이 어떻게 이제 문제가 된 겁니까?
이게 그 강원도 인제군 원대리의 자작나무 숲이 백삼십팔 헥타르 정도로 음. 이미 삼십 년 전에 조성이 된 곳이에요. 인위적으로 만든 조림이죠. 네. 근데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 이렇게 최근 한 사, 오 년 동안 그 근처에 한 오십 헥타르 정도가 벌목이 됐습니다. 그 인근에는 다 천연림들도 있고 조림도 있-, 있었는데 어쨌든 천연림이 벌목이 됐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게 후계림 목적, 채종원 목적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벌목이 된 현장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 후계림이나 그 뭐죠? 채종원?
예.
어, 이건 무슨 뜻입니까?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저도 뭐 <clears throat> 잘은 몰랐었는데 채종원 같은 경우는 산림청에서 이 종자를 생산하기 위해 위한 목적으로 만든, 어, 수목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후계림은 쉽게 말해서 자작나무 숲을 하나 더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네.
아.
근데 그 자작나무 숲을 만들겠다는 이유로 기존에 있던 천연림을 베어낸 거죠.
이 천연림이라 그러면 기본 뭐 한 백에서 이백 년 정도 된 숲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어, 이제 우리나라 그 산림청 통계를 보면 뭐 일형, 뭐 그 연도별로 이렇게 나눠 놓거든요. 근데 이제 육영급이라 그래서 한 오십에서 육십 년 된 숲만 해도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아,
그 이상 되는 건 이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경우인데, 저, 제가 갔던 그 자작나무 숲 후계림으로 꾸며진 곳은 원래 있었던 숲이 한 육십에서 칠십 년 정도 된 숲이었거든요.
예. 아, 육십.
그, 근데 그 우리 저 이 기자가 워낙 이 뭐 나무나 숲에 대해서 잘 아는데 우리나라에 백 년 이상 된 천연림이 있습니까?
음. 지금 그러니까 이 설악산,
제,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없죠. 예.
설악산, 설악산 그 정상 부위, 그리고 일부 뭐 지리산, 뭐 그런, 그런 쪽에 천연림 한, 그리고 가덕도 쪽 뭐
예, 맞습니다.
음.
여러 가지 몇 군데 정도 거의 손으로 꼽을 정도, 백 년 이상 된 곳은 거의 손으로 꼽을 정도로 면적도 얼마 안, 안 되죠.
음. 예.
예.
그러니까 백 년 이상은 정말 드물고 귀한 숲이고,
네.
음.
육십 년만 넘어도 오십 년만 넘어도 정말
네.
음.
우리나라에서 손꼽, 그러니까 정, 몇 안 되는 희소성 있는 숲이라는.
예. 그 육십 년 된 숲을 가꾸려면 육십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산림청에서는 자작나무 숲이 지금 삼십 년 동안 인기를 끌면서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자작나무 숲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이게 자작나무가 근데 사실 사오십 년 정도예요, 수명이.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십 년대 초반부터 공개되기 시작했거든요, 일반인에. 이제 삼십 년이 넘었어요.
음.
곧 수명이 다 할 걸 대비해서 이 자작나무를 계속 유지를 해야 관광객들이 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이유로 이걸 후계림을 만들겠다는
아,
아니 근데 자작나무는 수명이 사십 년밖에 안 돼요?
것이죠.
그러면 사십 년 만에 다 죽어서 넘어집니까?
그렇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서 넘어집니까? 그럼 바로 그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예.
오, 그러면 그 러시아 같은데 그 엄청난 그 자작나무 숲도 사오십 년 만에 다 넘어지는 거예요?
자작나무는 예. 자작나무 자생종이 일단 아니고 그 산속이 아니라 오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냥 도심에 심는다 그러면 십오 년, 이십 년만 해도 죽는 나무입니다.
아, 굉장히 단명하는 요절하는 나무였군요. 전혀 몰랐습니다. 자작나무 그런 나무인지.
사오십 년이 뭐 짧은 건 아니죠. 우리 뭐 동물로 치면.
근데 사람보다도 짧은 거니까요. 굉장히 짧은 거죠.
네.
예.
예, 보통 나무는 몇백 년을 산다고 생각하잖아요.
백 년 된 숲이지만 보기에는 자작나무가 더 이쁘다.
예.
그러니까 <laughs> 자작나무 살려야 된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후계림이 아마 다음 뭐 후계자 할 때 그 후계인 것 같은데 어차피 사십 년 텀 지나고 나면 이, 이, 이 백 년 된 산림을 보러 사람들이 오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쵸. 예. 음.
그래서 저는 경제적 가치나 어떤 그 지역의 어떤 공동체의 어떤 계산을 생각하면 아, 뭐 그런 결정이 뭐 그 경제적으로 생각하면 합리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음.
경제적으로 생각해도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이 밴 숲이 사실은 그 참나무 숲이죠.
예.
갈참나무, 굴참나무 그런 우리나라가 원래 그 소나무와 참나무의 나라라 그래요.
굴참나무, 예, 맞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 깊은 산중에 가면 참나무가 많고 산 외곽이나 골짜기 같은 데 해가 잘 드는 곳에 가면 소나무가 많거든요.
음.
자작나무는 원래 그 해를 좋아하거든요.
음.
북한이나 그 만주 이런 쪽에 많이 자라는데 그 숲 깊, 거기도 깊숙한 데는 아니고 숲 가장자리 이런 데를 이제 많이 차지하는 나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참나무라고 하는 것은 참나무에 기대 사는 여러 가지 동식물들이 있고 곤충이 있고 밑에 또 곰팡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어떤 숲 생태계를 없앰으로써 뭐 생태 어떤 종 다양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미래 세대에서 결국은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가치들까지도 다 이 말살한 거라서 경제적으로 이게 좋다고 얘기하기는 쉽지 않은 거죠.
음. 예.
아마 안 좋을 겁니다. 그리고 뭐 탄소 흡입이라든가 여러 가지 지금 우리 기후 위기 시대의 어떤 대응에도 좀 안 좋지 않은 결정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리고 이제 경제적이라고 하면은 이게 사실 그 이미 벌목된 것들을 목재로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육십 년 정도 된 그 참나무, 소나무들을 벌목을 했는데 그걸 이십 년 정도만 더 기다려도 훨씬 좋은, 훨씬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음,
목재로, 목재로도.
그렇죠.
그리고 그게 백 년이 넘어가면 예를 들면 지금 뭐 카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뭐 우드 슬랩이라 그래가지고 뭐 통으로 된 판처럼 된 그런 것들은 대부분 백 년 넘은 참나무로 만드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다 베어버리면 제대로 목재 활용도 못하고 그냥 일단 자작나무를 만들어서 관광객을 더 유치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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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하나 보고 하고 하는 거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사실은 저는 인제라는 곳이 자작나무 숲 이 사진이 있기 전에는 진짜 안 갔다고 <laughs>
네.
음.
생각. 그러니까 이 마음이 이해가 돼서 그래요. 그, 예, 어쨌든 이 인제라는 그 지역에 이, 이, 이 사, 이 숲이 있기 전까지는 또 사람들이 아, 진짜 안 갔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 지역 상생하고 되게 맞물려 있는 문제 같긴 하다.
예. 근데 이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개발이 개발을 낳는 거예요.
음.
자작나무 숲이 유명해지면 그 근처에 지금 후계림을 만들고 최종원을 만들지 않습니까?
음,
근데 최종원이 산림청에서는 이걸 종자를 위한 목적이니까 과-, 자작나무 숲 상관이 없다 그래요. 근데 그 사십 헥타르 중에 십 헥타르가 자작나무를 심었어요.
음.
음.
그러면 바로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당연히 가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주민들이랑 군에서는 그 길을 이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럼 결국에는 자작나무 숲이 넓어지는 거고, 이 문제가 알려진 결정적인 이유가 이 자작나무가 정말 불에 잘 타는 나무거든요.
음. 아, 그래요.
이게 뭐 결혼식에 화촉을 밝힌다 할 때 그 화가 이 자작나무의 그 한자를,
아,
자작나무 화자죠.
예, 그건데,
음, 아, 그래요.
를 쓰기도 하죠. 그, 그냥 빛날 화를 쓰기도 하는데 자작나무 화를 쓰기도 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그 자작나무 그 하얀 색깔 이쁜 수피가 기름이 많아가지고 불에 잘 타서 거기다가 댐을 짓겠다는 겁니다. 군에서 사방댐을 짓겠다고 그래서 그거 주민들이 나무 베는 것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댐까지 짓는다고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반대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자작나무 숲이 들어서고 그 자작나무 숲이 넓어지고 길이 생기고 댐이 생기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주민들은 이건 나만 하는 게 없다
그렇죠. 음,
네.
이런 거죠.
사실 그 한겨레 신문에 그 나무 전문 기자가 있습니다.
예.
트리킴이라고 우리, 우리 이 기자, 예, 김양진 기자가 나무 전문 기자인데 어떻습니까?
<laughs> 이십일에 있죠. 예. <laughs> 네네.
지금 기존에도 이 강원도에 소나무를, 그러니까 참나무 계통을 많이 베고 소나무를 많이 심어서 소나무도 엄청 잘 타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산불의 원인이 되고 산불이 확산되는 또 원인이 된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은데 거기 이제 자당, 자작나무까지 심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 참나무가 사실은 이 불을 막아주는 숲으로 조성하기도 하거든요.
음.
음,
왜냐면 이게 수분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산불을 막아줍니다.
음.
아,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사, 소나무 같은 것들을 계속 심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소나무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겠으나, 그리고 당연히 소나무는 안에 그, 그게 있잖아요.
음.
음.
송진 있잖아요.
예.
송진이 있죠.
거의 이게 뭐 불이 엄청 잘 붙거든요.
맞아.
네,
불쏘시개요. 음.
예전에 이, 이 강원도에 산불 날 때 보면 뭐 사 차선 도로를 불이 막 왔다 갔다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불이 잘 붙는 나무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이 자작나무도 이 그 껍질, 자작나무가 왜 자작나무인지, 아, 이 자, 다시 한번
음. 왜 자작나무죠?
보내야 됩니까?
<laughs> 원대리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laughs> 한번 갔다.
지금 자작나무가 자작자작 탄다고 자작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
아,
이걸 이제 태우는 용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거는
자작, 자작.
예.
하나의 설 아닙니까?
그리고 아,
<laughs> 저도 거기까지는 알고
아니, 어원까지 알고
아
있습니다.
싶진
알고 있었습니다.
네, 거기는
아,
않아요.
아는데 이제
네.
자작나무가 근데
하나의 설일 것 같습니다.
설주, 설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예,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쨌든, 어쨌든 그만큼 잘 탄다는 거잖아요.
네. 갑자기 갑자기 어택이 들어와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또 자작나무 껍질 같은 경우에는 벌치라 그래가지고 이게 또 이 숲에다가 이제 글씨를 쓰는 나무.
네.
음. 자작나무 근데 사실 굉장히 비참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생물이라고 생각했을 때 껍질을 벗겨가지고 글씨를 쓰고 막 태우는 걸로 쓰고 <laughs> 상당히 생, 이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비참하게 사는 그런 생, 생물인데 그런 예.
음. 그러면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결국 뭐 제, 저도 사실은 이 소나무 관련해서 취재를 했었고 뭐 지금 비슷한 그런 어떤 결론을 얻었는데 자작나무 숲을 이렇게 인공적으로
음.
예.
뭐 조성을 해서 관광 목적으로 사용하겠다, 이게 하나, 하나의 어떤 생각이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천연림을 조, 조성해서 자원을 오히려 풍부하게 이제 확보하고 산불도 막고 이런 게 좋겠다 하는 생각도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예. 근데 자작나무 숲을 이미 이제 만든 건 어쩔 수 없죠.
음.
근데 이거를 또 새롭게 늘리기 위해서 천연림을 베는 거는 정말 하면 안 될 일이고, 그 천연림이 아니더라도 거기 이제 조림들도 있습니다.
음.
뭐 박정희 정권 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조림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뭐 정말 이게 불량림, 그 이번에 산림청에서도 이걸 명목을 불량림과 노령림을 없애고 만든다 그랬거든요.
음.
근데 사실 노령림, 그렇게 노령림이 아니었던 거죠.
음.
알고 보니까.
음.
그러니까 정말 그, 그런 뭐 조림이나 이런 지역에 만드는 것도 정말 만들어야 된다면 그렇게 하, 하는 방법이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천연림을 다 베어내고 한, 하는
네.
너무 아깝다.
방법은 안 된다고.
천연림은 더 어렵습니다, 만들기가.
예, 예.
우리나라에 사실은 조림 많고 공원도 많잖아요.
음, 음, 예.
댐도 많고 길도 많은데 이, 우리나라에 없는 그 천연림을 왜 훼손하면서 그 흔한 그 조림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게 좀 안타깝네요.
음.
그리고 또 이게 자작나무가 우리나라 자생종이 아니고, 물론 예쁘다는 이유로 그렇게 다 심을 거면 해외에서 유명한 모든 나무들, 꽃들 다 갖다 심지 그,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예쁘다고 뭐 보기 좋다고 접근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 진짜 원래 원치, 원래 그 살아온 것들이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 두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뭐.
음. 음.
그렇죠. 이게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은 서식처라고 하는 건데요.
예.
자작나무의
예.
그건 일반적으로 쓰는 말 아닙니까?
서식처는 저기 그, 그좀 유식하게 얘기합니다.
네.
그, 그걸 그 자작나무는 원래 북한이랑 이런 데 사는 나무거든요. 그러니까 남한에 이제 한반도 자생종이긴 한데 이게 남한에서는 사실은 좀 외래종인 거죠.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우리 자생종들에 대한 좀 고민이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나라에 했던 고유한 어떤 그런 환경은 바로 이 자생종 나무, 자생종 식물에서 시작해서 그게 이제 동식물로 가는 거고, 동물과 곤충 뭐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생태계.
혹시 선배가 쓰- 기사 쓰신 건 아니시죠?
예. 아, 저는 아닙니다. 저도 읽어보고 알았습니다. 유서우 기자가 이 자작나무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열심히 취재했길래 제가 좀
네, 이
네.
읽어봤습니다.
지자체 이야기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네.
아니, 저는, 네, 아, 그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어서 예, 예.
옛날에 핑크뮬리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혹시 핑크뮬리라는 거 아세요? 그 여의도에
저 한번 본 적은 있어요.
예.
예.
음.
이런 색깔의
네, 네.
예.
풀이 있어서 엄청
네.
억새 얘기하시는 같은 거 얘기하신 거죠?
사진을 엄청 찍었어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외래종이어가지고 완전 그, 그 지역 생태계 초토화됐었거든요.
음.
그 생각이 났다. 뭐 어쨌든, 예.
네.
그렇군요. 예.
외래종도 근데 사실은 죄가 없죠. 사람이 제일, 제일 문제죠. 그런 거 갖다가.
네, 그렇죠. 걔야 뭐 그냥 온 거니까.
네.
네.
네. 뭐 자, 자연스럽게 외래종이 오기도 하고 뭐 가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그 천연림을 사실은 천연림은 그냥 두면 만들 수 있는 것인데 그게 지금 이제 보기가 힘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건 좀 이상한 거죠.
음.
이렇게 첫 번째 그 일부 주제, 어, 이야기 마치고요. 어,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소나무들 밑동이 보이시죠? 이 사이사이로 나 있는 작은 나무들이 자작나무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이삼십 년은 더 자라야지 원대리의 유명한 자작나무 숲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걸 위해서 지금 소나무와 참나무 셀 수도 없, 셀 수도 없이 많은 나무들이 지금 베어져 있습니다.